세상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참 많다. 전쟁, 테러, 전염병, 가난, 질병, 죽음, 이별, 핍박, 환난, 구타, 이혼, 가출, 범죄, 형벌, 삶의 어려운 순간들. 그 외에도 막연하나마 내일이 두렵거나 종말과 심판 따위가 두려울 수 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다. 인간으로서 두려울 때에 두려워지는 것은 자연스럽다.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지는 선택사항이다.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해야 할까? 프랜시스 셰이퍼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책에서 에드워드 기번의 로마 제국 쇠망사를 소개한다. 그에 의하면 로마의 멸망 원인은 다섯 가지이다. 첫째, 쇼와 사치의 고조. 둘째, 심각한 빈부격차. 셋째, 성에 대한 집착. 넷째, 예술에서 독창성으로 가장된 기형성과 창조성인치 않은 열광주의. 다섯째, 국가를 떠나려는 욕구의 증대이다. 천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거대한 로마가 멸망한 것은 전쟁이나 전염병에 의한 것이 아니다. 내부의 부패 때문이다. 셰이퍼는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면서 도덕적 절대 기준을 상실했고 사회는 저질 문화로 부패했음을 지적한다. 그것이 멸망의 원인이 되었다. 부패와 타락은 존재의 기반을 부실하게 한다. 이것은 개인이나 사회, 나아가 국가도 예외는 아니다. 부패한 기반은 압력이 작을 때는 그냥 유지되지만 조금 더 큰 압력이 주어지면 곧 무너진다. 무서운 것은 속에서 썩고 있는 부패이다. 부패한 권력층이 언론과 사법부를 통제하면서 그 부패를 덮는다고 해도 그 부패로 망하기는 마찬가지이다. 고린도교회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교활하다고 했다. 사도 바울이 그들 몰래 속임수로 교회 재물을 착복했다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도대체 누가 그랬느냐고 되묻는다. 그가 심부름을 시킨 디도나 함께했던 형제가 그랬는지 묻는다. 그렇지 않아도 사도 바울은 재정 문제로 오해가 생길까봐 일찍이 믿음직스러운 두 사람을 묶어서 재정 업무를 감당하게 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단지 돈 얘기나 자기 변명을 하려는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고 있음을 강조한다. 사람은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식할 때 일상이 정직하고 깨끗하다. 그들의 두려움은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심판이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말하고 싶었다.
그런데 반대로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부패한 삶을 살았다. 그들에게는 여전히 다툼과 시기가 있었고 분냄과 당짓는 것, 비방과 수군거림, 거만함과 무질서가 있었다. 더욱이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은 극에 달했다. 그러고도 회개하지 않았다. 이런 것들이 무서운 것이다. 이런 것들이 멸망에 이르게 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한다. 그 심판은 영과 육, 금생과 내세에 받는 영원한 형벌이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나? 내 앞에 놓인 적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두려움이다. 돈이 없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이 두려움이다. 돈을 못 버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도덕과 윤리를 잃어버린 것이 두려움이다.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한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살지 못하는 것이 두려움이다. 사람들의 오해와 왕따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두려움이다. 육체적인 질병보다 정신과 영혼의 질병이 더 두렵고 건강이 나빠지는 것보다 영성이 죽어가는 것이 더 두렵다. 육체적인 죽음보다 영혼의 죽음이 더 두렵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오늘 우리는 묻는다. 진정 두려워할 것은 무엇인가? 그 대답이 삶의 생사화복을 결정한다.